남자친구 회원님이 하시는 식당에 왔어요.
엄, 엄청 유명하죠.
엄청 유명하신 분이에요.
공격
셰프님, 공격수 셰프님. 엄청 유명하신데 엄, 엄청 유, 엄청 유명하신 분 앞에서 유린이가
아까 말씀하신 그 이 층에 있는 와인바는 나온다는 지금 뭐 속보가 있는데.
강남에서도 약간 영동시장 같은 영동시장에서도 영동시장 같은 그런 그런 느낌도 없나요?
영, 못 봤어. 있는지 몰라.
어.
맛있네.
샌드 먹는데 약간 강남의 샌드 먹는다 이래갖고 거기가 그냥 주변에 쌍계사를 사람들이.
약간 뭐 맞았어. 검은 공중에 다다닥. 좀
원래
이걸로 찍고 핸드폰으로 영상을 따.
막 대신 샴페인은 아니고
하나씩. 그래서 핸드폰 영상이랑 얘랑 합치면 돼.
나 그치.
그러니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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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은 소스들은 이거 핸, 핸드폰으로 따고 그러니까
어차피 이걸로 옮길 수 있으니까.
이게 망한 캐릭터는
중간중간 넣을 영상 때는 이거 찍고.
가는
하긴 그런
역시 선배님.
큰 게 있을 거다. 난 그게 클럽이랑 돔페리뇽인 것 같고, 나는 이제 레드 와인은 막 되게 많겠지만
브이로그는 내가 선배님. 그냥 이런 모든 거는 선배님.
컨텐츠.
컨텐츠 선배님.
그다음에 내가 알고 있는 고생칼국수보다 더
브이로그 선배님.
아, 감사합니다.
고급스러운 진짜 대단하더라.
맛있겠다.
맛있겠죠? 뭐 금세 뚝딱뚝딱 만드셨어요.
가끔 그 되게 간편.
아, 맛있겠다.
맛있어.
진짜 제가 다 좋아하는 거네요.
멀리서 오셨어요? 저희는 수서에서 왔어요. 수서요? 카이막도 먹고 그랬어요.
네, 우대갈비고요.
네.
우대갈비는 저희가 장시간 동안 저온으로 한번 부드럽게 조린 후에 구워낸 거고요.
아, 맛있다.
밑에 이 엿기름 모양이 저희 낙지 젓갈이랑 포리배김치로 만든 소스인데요.
딱 봐도 맛있어 보여.
이거 살짝 떼어내셔서 고기 위에 얹어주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.
어. <laughs>
아, 감사합니다.
약 올리는 남자친구 어때요?
네.
심지어 맛있게 먹어.
야, 먹, 먹방 유튜브.
하고 위에 파마산 치즈를
우와, 맛있겠다.
마이크 있었으면 딱 좋았을 텐데.
음, 그니까. 맨날 이렇게 없었어, 나는.
아니, 또 가면 되겠네. 또 가면 되겠네.
알 수 있는 거 맞아?
편집할 때마다 느낀다니까, 어설.
이게 뭐예요?
얘는 푸아그라 거위간이에요.
와.
나는 개인적으로 영동시장
거위간.
나 한 번도 안 먹어봤어.
온다고 생각해.
아, 그래요?
그
그러면 이번 기회에 푸아그라 무스랑
우리 엄마 나이도.
그런 거 같아요.
제주 감귤로 만든 잼, 그다음 트러플 오일로 만든 파우더예요.
분위기 지쳐가지고 이제 예,
좀 좀 클 수 있는데 한 입에 드시는 게 가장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.
아까워서 어떻게 먹어요?
굳이 뭐 케이크를 가야 될까라는.
우와, 푸아그라래요, 푸아그라. 저 진짜 태어나서 처음 먹어봐요, 처음.
그러니까 뭐 그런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난 개인적으로
자기도 안 먹어봤어?
어.
느꼈던 거는 그런 것 같아.
자기 한 번 먹어봐, 먼저.
솔직하게 불안해.
푸아그라는 뭐라 머리 꽁초가 뭐를 뭐를 끓여?
왜냐면 다들 너무 비슷비슷하니까 에제랑 너무 이뻤거든.
푸아그라.
근데 난 개인적으로 에제를 봤을 때 실망을 했어.
한 입에.
생콜 주방보다
어때?
약간 새콤해. 소스, 소스 때문에.
새콤해?
유자, 유자 맛.
축제들이 왜 근처에서 생각하니까
어, 잘 나온다. 내 화면이 어두웠던 거였어.
를 하면 어쨌든 간에
나 다음엔 잘할 수 있어. 야, 내가 이웃이
했을 걸
팝콘 먹을 수 있는
콘텐츠 한번 만들어.
예, 내가 지금 셋째를 낳으면 내가 가능할 것 같은데.
다이어트 하신다면서. 다이어트 하신다면서요.
강아지 옛날에 얘기했었어.
팝콘 말고 오징어?
강아지 뭐 이렇게
버터 오징어.
아, 담력이 없네.
그 칼로리나 팝콘이나 비슷한 거 아닌가요?
나중에 조금 시장을 보고 있어서 아직까지 어렵더라고.
제일 단백질이 많지.
담력이 어려워. 어려워.
그러니까 조용히 가자.
응?
바쁘니까 조용히 가자.
아, 몰라.
바쁘시니까 조용히 가는 걸로.
아, 근데 그 이태원이잖아요.
어, 가보겠습니다.
아! <laughs>
여기 이태원이라서 그냥 맞아,
조심히 가세요.
네, 잘 먹었습니다.
네, 계단 조심하세요.
수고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조심히 가십시오, 선생님.
<laughs> 안녕하세요. kick. 네, 영화 보러 갈 거예요. 영화 마지막으로 본 게 뭐였지? 기억도 안 나. 그래서 오랜만에 영화 보고 싶어서 제가 영화 보러 가자고 했어요. 야! 영화관 들어왔지요. 안 늦고. 나도 줘. 아, 우리 오징어 안 샀지?
음.
영화 보고 올게요. 안녕.